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수관 터파기 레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블로그에 적어 놨는데요. 먼저 평면도 노선을 한번 확인하시고요. 해당하는 종단면도나 횡단면도를 확인해서 측점별 관조고, 토피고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터파기 레벨을 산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측점 경사, 관경, 관 두께, 속개 두께, 기초 두께 등을 고려해서 터파기 레벨을 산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홀 지점도 중간에 중간 확인하셔가지고 관 절단을 좀 최소화할 수 있으면 좌우로 움직여서 맨홀 지점을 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측량 및 터파기를 하시고요. 관부설은 낮은 곳부터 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대메우기 하시고 관로 테이프가 있는 경우에는 매설해서 대메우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첨부 파일은 제가 간략하게 이제 관계되는 도면하고 레벨 산출 그 파일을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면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평면도를 보시면 이렇게 횡배수관이 있거나 아니면 좀 전에 이런 종배수관이 들어가는 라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횡배수관이 있으면 횡배수관은 대부분 이렇게 별도로 그 배수관에 대한 횡단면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관조고를 확인하시면 돼요. 관조고를 확인하시고 이 평면도에도 한번 다시 한번 가가지고 여기 이쪽에 이제 관조고를 확인하셨으면 이쪽에 이제 횡단면도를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쪽 체인에 횡단면도를 들어가서 이 레벨들이 잘 엮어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배수에 지장이 없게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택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배수관 종단면도가 별도로 대부분 나와 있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단면도가 따로 나와 있지는 않고요. 그래서 택지 같은 경우에는 이 종단면도에서 이 관조고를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종단면도가 없다면 일반 토공 횡단면도에 가시면 이렇게 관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레벨을 구하시면 돼요. 지금 위쪽에 여기 레벨이 나와 있으니까 바로 그냥 이 길이만큼 해서 이 길이만큼 레벨을 낮춰서 확인하시면 여기 관저고를 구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관저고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흄관 상세도를 보시면 이 속개 두께라든지 관 두께, T에 대한 상세한 자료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터파기 레벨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맨홀 지점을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쪽에 종배수관이 들어가는데 이쪽에 맨홀이 들어가고 이쪽에 맨홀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레벨 길이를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37.45m가 나오죠. 37.45m. 지금 37.45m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2.5m로 나눴을 때 관이 이제 절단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한번 검토는 하실 수가 있겠죠. 한번 나눠 보세요. 37.5m로 나누면 이 관이 정확히 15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관 절단을 안 하게끔 여기는 지금 설계가 돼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게 설계가 된 경우에는 혹시나 조정을 해서 이게 이제 300mm 이하로는 최대 간격이 50m까지는 이 집수정이 늘릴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셔가지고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관을 놓다 보면 이게 정확히 이 부분까지 접합이 딱딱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전에서 2전 정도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맨홀을 미리 좀 조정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정확히 여기 37.5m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37. 한 10전 정도나 아니면 5전 정도 뒤로 밀어 가지고 맨홀을 시공해 놓으면 관 절단은 어느 정도는 좀 최소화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셔 가지고 시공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터파기 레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엑셀 파일을 보시면 제가 이제 그냥 간략하게 적어 놨는데요. 일단 한번 종단면도가 있다고 생각하고 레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레벨을 한번 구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2 플러스 12.5입니다. 노선을 쭉 적으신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12.5. 그 다음에 3번 체인 2.98, 관조고 2.98, 4번이 여기는 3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이 2.94. 짧게 여기 3개만 해보겠습니다. 경사도를 보면 지금 2.33 per mil로 되어 있죠. 지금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2.33 per mil. 여기는 지금 직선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뭐 기울기가 이쪽으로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도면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쪽으로 기울기가 되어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사는 2.33 per mil이니까 0.233%가 되겠죠. 네, 거리는 여기는 뭐 7.5, 20m가 되겠죠. 측점이고 뭐 노선은 노선별로 뭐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대로라고 적겠습니다. 이걸 관조고를 한번 검토를 해볼 수는 있겠죠. 경사가 있기 때문에 거리 곱하기 경사도를 하면, 자, 이거는 3에서 이만큼 빼면 2.983이 나오죠. 그러면 관조고 2.98이 맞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계산해 보면 0.047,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빼면 2.936이 나오니까 2.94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반올림해서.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토를 한번 하시면 관조고가 맞게 계산이 되어 있는지 또 한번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여기는 이제 검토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는 뭐 레벨 차이라고 할까요? 차이라고 적어 놓으시면 되고, 관경은 여기 지금 450짜리가 들어갑니다. 450. 450짜리 관 두께를 한번 봐볼게요. 관 두께는 여기 T를 말한 겁니다. T. 450은 T가 38mm입니다. 그러면 0.038. 네, 소켓 두께. 소켓 두께는 여기 관조고에서 이만큼의 소켓 두께를 말한 거죠. 그러면 지금 전체가 이 전체가 D4이기 때문에 여기서 D4죠. D4에서 이 D만큼을 빼면 이 소켓 두께가 나오겠죠. 그럼 나누기 2만 해주면 이 하나의 소켓 두께가 결정되게 됩니다. 그러면 D4에서 D4 482죠. 소켓 두께는 0.482 마이너스 관 두께 0.45 나누기 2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초 두께는 이 관마다 기초 두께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는 이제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어떤 데는 뭐 모래 기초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기초 두께가 있는 현장에서는 그 현장에 맞게 기초 두께를 계산하셔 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대신 이제 관 기초 두께를 넣으실 때 여기부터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관 두께는 이쪽 아래부터 이렇게 이제 기초 두께가 이만큼이 어디부터 계산을 잘 하셔야겠죠. 이게 저희는 이 소켓 두께부터 이만큼의 소켓 두께부터 기초 바닥까지 이만큼의 길이를 구해야 터파기고를 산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잘 계산하셔야 됩니다. 설명을 해드리면 보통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모래가 이 H2하고 H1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H2만큼만 이렇게 H2만큼의 높이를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럼 200으로 되어 있죠. H2가. 200만 해보겠습니다. 뭐 레미콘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길이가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초 두께를 적용해주면 터파기고는 이 관조고에서 관 소켓 두께를 빼고, 관조고에서 소켓 두께 빼고 기초 두께를 빼면 터파기고가 나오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관조고입니다. 여기가 이쪽에 이제 안쪽에서 물이 흐르는 관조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소켓 두께를 빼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기초 두께를 뺀 겁니다. 그러면 터파기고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저희는 지금 이쪽 바닥까지 터파기를 해서 기초를 깔고 그 다음에 관을 놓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모래 H1을 포설을 하고 대매기를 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터파기 레벨을 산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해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이제 터파기 레벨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한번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고 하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